오늘은 우리 교회가 참 행복한 날로 지내게 되겠습니다. 결혼식에서 신부를 맞이하는 신랑의 기쁨처럼 주님과 연합하는 복된 세례식이 있는 날입니다. 그동안 이분들을 위해서 전도하고 교회에 정착하기 위해서 모든 수고를 다하시고 또 믿음의 확신과 진리를 이해하도록 가르치신 모든 분들에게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또 부모로서 교회 학교 교사로서 오늘 입교를 받는 이 친구들을 위해서 양육과 눈물로 또 가르침으로 기도해 주신 제 부모님들과 교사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왜 우리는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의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말씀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세례가 이렇게 중요할까요? 세례 속에는 복음의 진리가 이 안에 다 녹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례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6장 3절 4절의 말씀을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그렇게 반문하고 있습니다. 세례라는 것은 왜 중요하냐 하면 우리를 주님과 한 몸으로 연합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주님과 연합하여서 세례를 받는, 연합하는 이 세례는 주님이 죄에 대하여 죽고 다시 생명으로 부활하신 것처럼 세례받는 모든 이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연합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다시 사는 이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례를 받음으로 주님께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 죄를 다 씻고 주님과 연합하여 죽음으로 죄에 대해서 죽은 것입니다. 우리의 죄의 종노릇하던 육신에 속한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단 한 번의 속죄로 인해서 죽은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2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의 권세와 그 세력에 지배되어서 묶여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죄를 밥 먹듯이 그렇게 지으면서 살 수밖에 없었던 그 존재가 세례를 받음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삶의 과정에서 인생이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나고 모든 관계도 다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해서 그 죄에서 우리가 자유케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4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를 통하여 주님과 한 몸 되어지고 한 몸 되어진 이제 이 역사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죄에 대하여서 장사되고 죽고 장사됨으로 인하여서 죄의 몸이 멸하여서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 세례를 통하여서 이 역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세례는 그리스도인들에게서 가장 중요한 예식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세례를 통하여서 주님의 부활에 동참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 안에 역사하는 존재가 되었고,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는 해방하였다, 자유케 되었다라고 그렇게 세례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를 받은 성도들과 오늘 세례와 입교를 이제 받게 되는 성도들이 한결같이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면 요한복음 6장 11절의 말씀대로 반드시 우리가 기억하고 믿고 이렇게 신뢰해야 합니다. 이 말씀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한 인식에서 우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 자로 여길지니라, 여겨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여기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대로 마인드 컨트롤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음에 이제 마음을 먹은 대로 인생은 된다, 이런 논리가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 놓은 이제 영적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확신하는 삶을 우리로 하여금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계속해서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성경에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 이 세례 사건을 씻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우리가 중생의 씻음과 우리를 이제 이 씻음으로 거듭나게 하는 이 역사를 우리에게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제 로마서 6장 11절에 제안하는 대로 왜 우리가 여겨야 하나, 여길지어다, 여기는 삶을 살아야 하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의 신앙의 중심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냐면 우리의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연합되어서 거듭나고 중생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그런 존재로 우리는 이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은 우리의 몸은, 우리가 입고 있는 이 몸은 아직 구속받지 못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여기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우리의 육신에 대하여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의 자세를 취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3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양자될 것 곧 우리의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의 구속을 기다리는 삶이다. 우리의 영혼은 처음 익은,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그 이제 영을 우리가 입게 되었다라는 의미이고, 우리의 영혼이 거듭났지만은 우리는 아직 몸의 구속이 일어나지 않아서 주님의 재림 때 일어날 몸의 구속을 기다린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은 아직 구속받지 못했기 때문에 육신의 원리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 22절 23절에 보면 내 속사람, 거듭난 영혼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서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은 잘 알아야 합니다. 무엇을 잘 알아야 하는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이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해야 하고 우리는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 되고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았지만은 우리의 육신은 아직 구속받지 못해서 오는 이 갈등이 우리 속에 누구나 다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25절에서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라고 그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육신을 쫓아서는 안 됩니다. 성령을 쫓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호세아서에서, 호세아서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패망의 과정을 고스란히 지켜보았는데 아수르에서 짓밟히고 남쪽 유다가 바벨론 포로에 유린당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 의를 이루고자 했습니다. 육신이 연약하여 할 수 없는 율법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육신을 추구했습니다. 육신을 추구한다는 것은 육신의 평안함과 육신의 부화, 이 세상의 평안을 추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대로 아담처럼 하나님의 말씀인 언약을 어기고 범죄하였다라고 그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생명의 빛을 우리에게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8장 12절 14절에 나타난 대로 말씀에 육신의 이 말씀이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세례를 받고 또 입교를 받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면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라고 하는 이 원리, 말씀의 원리를 철저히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으로서 우리가 구속받지 못한 우리의 육신을 성령에 순종하도록 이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3장 1절의 말씀을 보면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의 신앙의 기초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사랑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여러분, 우리가 이제 우리 부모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우리를 좋아하는, 내와 관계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셨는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면 거기에 비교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고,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하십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기 위해서, 한 몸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례를 받습니다. 주님이 거하시고 주님과 한 몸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죄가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의 생명을 상징하는 피를 흘려서 그 생명의 대가를 지불하시고 그 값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사셨습니다. 이것이 구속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속전이라고 하는 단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율법의 저주를 받으시고 율법을 다 행하시고 마침이 되셔서 우리에게 그분의 의를 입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력해서 의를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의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그 의가 우리에게 옷 입듯이 그 의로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말씀대로 살아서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같이 되어서 우리가 의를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의를 우리에게 옷 입혀 주셨다. 정확하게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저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어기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언약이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 이 헤세드, 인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인내를 버리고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이 인내는 이제 우리가 잘 이해하는 말씀으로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을 전인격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이 세상에서 인내적 삶이라는 것은 이 이스라엘처럼 이제 교회로 나와서는 하나님이라고 부르는데 세상에 가서는 돈과 세상의 성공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면서 이제 우리가 주님께 예배자로 나올 때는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세상에서 나가서는 돈과 세상의 원리를 쫓는 이런 이제 방식을 가리켜서 바알 신앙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현대적으로 해석해서 맘몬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런 원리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한 분밖에 섬겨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내입니다. 여러분, 오늘 기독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대로 살지 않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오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겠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공부하라, 출세하라, 돈을 벌어라, 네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라, 너의 한계를 극복해라, 네 자신 안에 있는 잠재되어 있는 너 역량을 최대한 끌어내어라. 이렇게 이제 세상은 가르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QT를 보시면 이제 이 홀리 노마드라고 해서 주일 아침에 QT 내용이 실려있습니다. 거룩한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이 땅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밤에는 불기둥을 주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을 주셨습니다. 구름기둥이 머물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러야 했고, 구름기둥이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우리의 느낌과 직관과 지식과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과 말씀의 체계 속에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삶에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지식적, 경험적 결단을 가지고 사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지시하시는 삶의 방식을 따라서 순종하며 걸어갑니까? 이것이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세례와 입교를 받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셔서 주님을 십자가에 죽이시고 부활하셔서 여러분과 한 몸 되기 위해서 마치 신랑과 신부가 결혼하여서 한 몸 되어서 사는 것 같이 그렇게 여러분에게 장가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한 몸 되어서 살기 위해서 세례와 입교를 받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더럽고 추한 우리의 마음 속에 인격 안에 세상에서 가장 더럽고 추한 곳이 어디냐 하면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다 라고 성경은 진단합니다. 온갖 욕심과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이제 마음을 주님의 보혈로 씻고 청소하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령을 여러분 마음속에 보내주셔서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도록 하기 위해서 물로 세례를 받게 하시고 입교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스라엘처럼 하나님과 바알, 돈과 하나님을 동시에 주인으로 섬기면서 사는 삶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한국 교회가 이제 이 유동식 교수라고 하는 분이 있었는데 기독교 토착화를 부르짖으면서 무당굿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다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감리교 신학자인 감리교 신학선회원의 교수였던 변성환 교수는 하나님은 기독교인의 기도만 들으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 결과 이 땅에는 어떤 문제가 도래하려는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경에 나타내는 성도들이 초대교회 사도행전이나 또 빌립보서나 에베소서나 요한계시록에 이제 등장하는 이 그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세상은 그리스도와 함께 로마 황제도 주로 너희들이 고백하면 너에게 평안을 주고 로마 시민의 그 번영을 너에게 함께 누리도록 하겠다라고 그렇게 요구했지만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우리의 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우리의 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가이사 아우구스트가 이제 우리의 주가 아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했기 때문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현장에 있어로 순교자로 그렇게 죽어갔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최근에 선교 정보에 의하면 이슬람이 이제 터키에서 그리스도인들 1000명을 살해했다고 그렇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제 물었습니다. 기독교가 믿는 예수와 함께 이슬람의 마호메트 신으로 인정하면 살려주겠다고 그들에게 모아놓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있는 1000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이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6살 난 딸아이의 그 자리에서 그 딸아이의 눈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세균이 묻어있는 바늘로 잔인하게 그 눈을 꿰매는 그 현장을 1000명이 보는 앞에서 행했습니다. 그리고 위협했습니다. 마호메트 신이라고 인정하라. 1000명이 거부했고 그 1000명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루어진 이 현장을 여러분이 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세상을 사랑하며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 형제들이 이렇게 오늘도 죽어가고 있는 이 현실의 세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전 인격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셔야 합니다. 고난주의와 함께 찾아오는 것은 세속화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비둘기같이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어떻게 행동했느냐 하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지하고 그분을 신뢰하고 살아가기보다는 현실적인 외교적 대안인 애굽과 앗수르 사이에 어느 나라를 의지해야 우리가 외교적으로 안정을 가져올 것인가. 그래서 애굽에 붙었다가 앗수르에 붙었다가 하는, 그래서 비둘기가 일로 날아갔다 절로 날아갔다가 그 보금자리를 찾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상황을 호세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지 못하고 인간관계, 돈, 또 인간 권력 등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둥지를 틀고 그분 앞에 신뢰하고 의지하고 그분을 통하여서 사는 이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기복주의에서 떠나야 합니다. 세상의 돈과 성공과 명예를 쫓아서 하나님을 수단하는 삶에서 떠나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그 삶의 중심에 성심이 없다. 그렇게 호세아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심이 없다. 하나님을 향한 진심에 이제 마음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중심에 부르짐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관계에 의해서 나오지만은 그러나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성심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만의 얼굴을 드러내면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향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입교와 세례를 받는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은 온전히 주님과 연합한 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이 여러분 마음에 살아 계십니다. 힘들 때, 어려울 때, 기쁠 때, 형통할 때, 어떤 순간에도 이제 이 순간에도 불구하고 어떤 순간에 처했더라도 여러분에게 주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계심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결혼한 분들은 아시죠? 서약이라는 걸 하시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힘들 때나 건강하게 될 때나, 부유하게 될 때나 가난하게 되는 이 모든 경우에서 이 서약을 지키라고 그렇게 서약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입교와 세례를 받는 여러분, 바로 이 서약을 교회에서 여러분에게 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경우에서 어떠한 상황 경우에서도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이 여러분의 주로 여러분 마음속에 살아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재건부산교회, 이 재건부산교회 성도된 여러분, 오늘 세례를 받고 입교를 받는 이분들은 우리의 몸의 지체들입니다. 주님과 한 몸 되어지고 한 지체로, 한 몸으로 이제 우리에게 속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교회는 주님의 몸이고 많은 지체들로 이루어진 한 몸 되어진 지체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순간에서든지 교회를 바라보는 시각이, 아, 저분은, 저 사람은, 저 형제는 나의 지체다. 다시 말해서 나의 손이고 나의 발이고 나의 눈이고 나의 귀가 되어지고 나의 심장이다 라고 하는 이런 의식을 가지고 형제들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우리의 이렇게 한 몸으로 오늘 입교를 통하여서, 세례를 통하여서 우리의 한 몸 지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온 기쁨으로 이분들을 맞이하고 정말 하늘에서 엄청난 하나님의 기쁨이 하늘에서 이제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가 바라보고, 이 기쁨이 오늘 선임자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넘쳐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례라는 것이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언젠가 이렇게 기억되었습니다. 한 성도님이 암으로 이제 병원에서 투병하고 교회에 도무지 나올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되어서 이제 죽기 얼마 전에 그 병원에서 세례를 베푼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세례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주님과 한 몸 되어지는 이 세례를 통하여서 우리는 주님과 한 몸 되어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앉으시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연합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이 이제 의도를 통하여서 이렇게 주님께서 열망하시는 이 사랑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온전한 축복을 누려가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